유일한 길이 되었습니다. 대한 애국당 동지님들 자랑스럽습니다. 태극기를 든 우리들이 한없이 자랑스럽습니다. 이제 두 대표님 모시고 당원들도 200만 명으로 늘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들은 오직 가시발길이라고 걸어왔지만 여러분들, 가시밭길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고통의 칼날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들은, 우리들만 바라보시는, 국민들만 바라보시는 박근혜 대통령님을 위해 전진하고 또 전진하여 돌아오는 20대 총선에서는 모두 우리 선거의 여왕이 되어 또 선거의 왕자가 되어 이 대한민국을 확 쓸어버리는 게 여러분들의 소망이 아니십니까? 박근혜 대통령님, 우리 국민들이 기다리고 있지만 우리는 이제 행복한 고민을 할 때가 되었습니다. 대통령님께서 1호 당원으로 오시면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하고 행복한 고민을 하고 싶습니다. 홍원종 대표님, 우리 부산의 국어, 내 목숨 가져가고 박 대통령 석방하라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목숨은 내놓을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이 오셨으니까요. 감사합니다. 우리 대한 애국당, 숨쉴수 있는 모든 국민들은 전진, 전진, 전진하여 박근혜 대통령님 모시고 두 분이 원하시는 공화당 쪽으로 우리는 발길을 돌리려 합니다. 우리들은 절대 뒤지지 않을 것입니다. 옥수계에 계시지만 우리 곁에는 제1호 당원인 박근혜 대통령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박근혜 대통령님 불러봅시다. 대통령! 박근혜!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태극기를 던 여러분들이 사랑스럽습니다. 저는 이제껏 살면서 이렇게 많은 존경과 사랑을 느껴본 적은 남편 말고는 당원 동지 여러분입니다. 우리 모두 다시 한 마음으로 뭉쳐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로 당원으로 오시면 우리는 더 무엇을 할까 더 고민 고민을 하여 올바른 대한민국을 세워 나갑시다. 우리 대표님께서 우리들은 대한민국의 맏형이 되자고 하셨습니다. 이 결과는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대한애국당 당직자들 분과의 삼위일체인 것으로 생각하고 싶습니다. 오는 7월 20일은 부산에서 태극기 집회가 열립니다. 숨쉴수 있는 모든 애국 국민들은 부산을 태극기 물결로 덮어 주십시오. 북한의 대통령님을 우리는. 죽어도 죽어도 잊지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 대통령님을 위해서 우리 부산에 모두, 모두 모여 부산의 애국 국민들이 모두 합쳐서 대통령님을 부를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시기 부탁합니다. 마지막으로 부산공으로 마치겠습니다. 내 목숨 가져가고 박 대통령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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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방. 석방. 내 목숨 가져가고 박 대통령 석방하라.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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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님 뵙고 싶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애국 국민들이, 애국 당원들이, 애국 청년들이 대통령님을 불러보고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대통령님을 기다리지 않도록 우리 열심히 뭉쳐서 전진, 전진, 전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